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대표님. 계속 그 캠핑 하고 계시죠?
네, 열심히 다니고 있습니다. <laughs>
<laughs> 공중파에서 또 좋지 않은 소식들이 들려와서.
네. 그렇죠. 요즘에 뭐 쓰레기 문제, 모터홈뿐만 아니라 카라반, 또 차박 하신 분들이 또 환경, 또 내가 그 쓰레기는 또 가져오기, 아, 그런 거 해야 됩니다.
아, 그럼요. 정말 심각한 문제를 보도한 적이 있었잖아요.
네, 네, 그렇죠.
엠비씨 뉴스데스크에서.
네. 그 배선 부분하고 인버, 인산철 배터리하고는 문제들이 계속 또 화두가 됐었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예.
예.
인산철 배터리 화재 영상도 있었고, 캠핑카의 자동차 전용 배선이라든지 체크하지 못해서 화두가.
그렇죠. 특히 그 영상 보니까 누수도 엄청 심하, 심했더라고요, 보니까.
그렇죠. 왜냐하면은 아무래도 캠핑카 위에 뭐 타공을 하다 보니까 마무리 작업이 꼼꼼하게 되지 않다 보면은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물은 흐르잖아요.
그렇죠. 예. 네. 그렇죠.
그러다 보면 당연히 누수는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예. 그렇죠.
네.
또 오래 쓰면 또 생길 수밖에 없는데, 예, 산지 며칠도 안 된, 몇 달도 안 된 차들이 그런 문제들이 생기면 이 캠핑카를 정말 그 노후의 로망으로 생각하고 구매를 하시는 분들이 제법 많으시잖아요.
그렇죠. 네. <laughs> 그렇죠.
예.
네.
너무 좀 안쓰럽더라고요, 그런 부분들은.
근데 캠핑카 하다 보면 이제 뭐 전기적인 부분, 그 다음에 설비적인 부분, 예, 그 다음에 하체적인 부분, 겨울철 결로, 그 다음에 여름 장마철의 누수, 이런 부분들이 많이 화두가 되죠.
그러니까. 음, 음. 누수. 그쵸.
네.
네. 자, 그러면 그런 기준들, 대표님 말씀해 주셨던 그런 기준에 비춰서 우리 미스터 캠퍼 차는 어때요?
어, 저는 이제 제가 또 몇 년간 유저 생활을 하고 있고, 또 유저 생활을 하면서 제가 캠핑카를 제작하다 보니까 그런 고민들을 참 많이 해요.
네.
저 미스터 캠퍼의 디자인도 좀 이렇게 색다른 이유들이 좀 남성답고 외관은, 그 다음에 이제 내부는 또 이제 여성분들이 많이 또 그 사용을 하다 보니까 또 여성스럽게, 예, 그래서 그런 조화를 좀 맞췄고, 개발 초창기 단계에서부터 차 프레임, 프레임을 어떻게 앉힐까, 그래서 그것들이 상당히 노링하고도 직결되거든요.
네. 음. 음, 음.
그 고속 주행상에서.
그렇죠. 맞아요. 예.
그래서 프레임 제작서부터 그 다음에 에프알피의 결합 부분, 그 다음에 도장, 이 전기가 기초적인 전기 배선 문제, 그 다음에 설비적인 부분들, 또 목공, 목공적인 부분들에서 마무리까지 제가 계속 매일매일 체크를 하는 상황입니다.
배선. 예. 네. 아, 전체를 다 열었어요, 지금.
네, 그렇죠.
예, 전기 쪽 관련돼 있는 기계실이죠.
저희가 이거 잘 안 열었는데, 예, 최초로, 예, 예, 전격 공개합니다.
아, 오늘 완전 전격 공개네. 네, 네,
이쪽은 보일러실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보일러가 두 개가 들어가 있는데, 디 투, 그 디 투 난방이 있고, 얘는 지금 현재 디 파이브.
네. 디 파이브죠.
디 파이브는 이제 온수하고, 그 다음에 바닥 난방, 온풍까지 겸용을 하고 있는 거죠.
네, 네, 네.
배관도 다 노즐 형태로 노즐 형태로 지금 다 바뀌어 있고요.
네.
고무호스가 아닙니다. 고무를 하다 보니까 이게 보일러실이 뜨거워지잖아요.
고무나, 예. 그렇죠.
뜨겁다 보니까 거기서 이제 유격이 생겨서 얘가 이제 압을 이기지 못해서 터지는 경우가 있죠.
음,
정우 엔지니어링에 그 의뢰해 가지고 제작한 그 사백팔십 암페어짜리 인산철 배터리가 듀얼로 지금 장착되어 있거든요.
두 개가 됐죠.
예, 구백육십이죠.
네.
예, 구백육십 돼 있고, 그 옆에는 이제 한전 충전기입니다.
네네.
인산철 한전 충전기인데, 예, 올테크 한 오십 암페어짜리, 보통 삼십짜리를 달아주시는데 저희는 아예 기본으로 오십 암페어짜리를 달고 있습니다.
올텍. 야, 근데 대표님, 이 배선이요.
네, 깔끔하죠?
아, 진짜 깔끔하네요.
<laughs> 네.
야, 이렇게, 그러니까 이, 이 공간을 전체를 이 기계실로 이렇게 할애해서 이 설치를 했다는 거는 그만큼 안전에 각별한 신경을 썼다는 얘기네, 이게.
네. 네. 그렇죠. 지금 여기 이게 프레임이 있지 않습니까? 이게 지금 안전벨트입니다.
네네.
이, 네, 이 인용 안전벨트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검사 단계에서부터 이 안전벨트는 탈거하면은 이게 문제가 됩니다.
뒤보기 안전 벨트. 그렇죠. 안 되죠.
아, 그렇죠.
네, 그럼요.
그래서 뭐 여기 부분에 이제 이, 이걸 탈거하고 배터리를 넣으신 분도 계시고, 이제 스테인리스 물통도 넣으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건 나중에도 상당히 문제가 좀 될 수도 있고, 그래서 저희들은 아예 원칙적으로, 예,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물통도 넣던데요? 예, 예. 음, 네, 네.
가스 누출 경보기, 네네.
이쪽에 이렇게, 네.
그 다음에 좌측에는 화재, 네, 화재 경보기를 장착해서, 어, 고객분이 안에 계셔도 문제가 된다라면 여기서 예, 경보음이 발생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음, 네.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릴레이도 주행 충전 릴레이 사백 암페어짜리가 지금 들어와 있어요. 네, 들어와 있고, 그 다음에 이 스위치 기능은 이제 메인 배터리가 방전됐을 때 이게 점프 기능이 가능합니다.
네. 아, 그래요?
예, 보조 배터리, 이 보조 배터리에서 예, 에이씨씨 역할을, 역할을 하면은 이게 점프 기능도 가능하게끔 되어 있고요.
대표님. 음, 전리를 줘서. 아,
그 다음에 에이씨 절체기, 네, 네.
네네네. 절체기. 네.
그 다음에 자동차 배선들을 꼼꼼하게 저희들 다, 예, 신경을 씁니다. 제작 단계에서부터.
음, 네. 이게 지금 전선은 몇 스퀘어짜리 지금 하신 거예요?
저희는 이제 알터가 백팔십짜리이기 때문에 지금 오십 스퀘어.
오십 스퀘어.
근데 백팔십이 아니고 백이십이어도 오십입니다.
네.
그 다음에 요즘에는 이제 저희가 뭐, 그 메비온 제품의 삼칠공 알터 같은 경우는 백이십짜리, 백이십 스퀘어를 쓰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네네. 아, 고전압 그 <laughs> 전류 전선.
<laughs> 예, 예, 예. 예.
네. 그리고 앞쪽으로 보면 이게 퓨즈 단자인데, 아, 이거 뭐 딱 보면 그냥 바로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저희, 그렇죠. 소비자께서 메인 컨트롤에 문제가 된다면 여기서 휴즈가 나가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체인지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렇죠. 그렇죠.
이게 삼백 암페어짜리 그 지금 휴즈를 걸어놨거든요.
네네.
알터에서 플러스 보조 배터리 중간에 제가 휴즈를 걸어놔서 여기서 만약에, 예, 배터리가 완전 방전된 상태에서 고출력을 넣었을 때 이 휴즈가 나가게 돼 있습니다.
음, 먼저 차단. 네.
예, 그런 배터리가 보호가 되겠죠.
그렇죠. 음, 그렇죠.
네네.
휴즈는 죽더라도 배터리는 살릴 수 있다는 거죠.
아, 휴즈는 뭐 싼 거니까.
그러니까 뭐 저거 만 원 뭐 이렇게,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
<laughs> 예, 예, 예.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배터리가 열에 민감하잖아요.
네.
특히 인버터도 열 엄청나게 많이 발생을 시킬 텐데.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저 좌측에 보시면 벤트가 있어요.
네네.
네, 여름철 같은 경우는 배터리실에서 열이 나면은 그 벤트가 작동하게 됩니다.
그렇죠. 이게 좌우측에 다 있네요.
좌우측에 다 있습니다.
아,
배터리는 뭐 외부라든가 수납함에도 많이들 더 넣으시는데, 저는 처음부터 이 방식을 고수했던 이유가, 어, 외부의 배터리가 여름철이나 겨울철에 외부 환경에 따라서 많이 저 좌우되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그 다음에 또 정비 부분도 있고, 그 다음에 이게, 어, 수납함에 들어가다 보면 수납함에 다른 또 우리가 그 뭐 캠핑 도구들하고 믹스가 돼 버려요.
음. 그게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예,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을 대충대로 많이 전기적인 부분들을 좀 할애를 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희가 이 부분에 이제 열, 좀 자동차하고 열이 좀 나는 부분들이에요.
음.
엔진 부분에서 제가 이제 엔진 단열 처리를 했고, 예, 여기서 지금 또 카발 디오를 넣고, 그 다음에 흡입도 있습니다.
네. 음, 음.
에어컨을 많이 쓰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면 이제 배터리라든가 인버터 열이 날 수가 있거든요.
네네. 열 받죠.
그래서 이 안에 실내 차가운 공기가 이 안으로 순환되게끔 흡입 시설을 해놓은 겁니다.
음. 아, 여기 보면 <laughs> 이유가 있네.
다 이게, 예, 다 이유가 있어서, 예. 네네. 태양광이 팔백사십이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어, 엠피피티 태양광 컨트롤러도 제가 육십 암페어짜리.
네.
예.
크네, 크기는.
아, 크죠. 예, 부피가, 예, 저희가 이 비용이 상당히 고가입니다.
예, 진짜. 예. 어, 그렇죠.
<laughs> 예, 오십 암페어 이상 저희가 들어오니까 한참 그, 예, 태양 좋을 때는, 네.
네.
그 다음에 저희가 다르다크 삼 케이짜리, 어, 인버터 설치를 했고요.
음. 내부 전기 관련 편의시설 중에서 다른 브랜드에서 없는 그런 특별한 시설이 있잖아요.
아, 겨울철에 이제 전기가 남다 보니까 제가 원적에서, <laughs> 네, 원적에서 히터 패널을 설치를 했어요.
전기가 남다 보니까. <laughs> 예.
그래서 겨울철에 이제 무시동 히터라든가 디파이브가 고장났을 경우에, 아니면 또 기름이 없을 경우에, 그 다음에 또 전기가 남을 경우에, 왜냐하면 여름철에는 에어컨 틀다 보면 전기가 좀 부족한데 겨울철에는 에어컨을 안 틀다 보니까 겨울철에 남는 전기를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 보니까, 아, 히터 패널을 좀 해봐야 되겠다 그래서 설치했습니다.
네, 네. 음. 맞아. 예.
제가 사백이십 와트 정도 먹어요.
아, 그래요? 아, 많이, 안- 예, 많이 안 먹네.
네, 많이 먹지도 않고 에어컨, 에어컨이 한 절반 정도 먹는데, 패널에다가 저희가 이제 원목으로 이렇게 <laughs> 마감을 좀 했습니다.
네네. 음, 마감해서.
그래서 이 위에서 복사열이 내려오기 때문에 여기서 주무신다든지 아니면 여기 테이블이다 보니까 여기서 좀 얘기하실 때, 담소 나누실 때 아주 따뜻하게, 예, 좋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음.
이게.
대표님 또 장점 있잖아요.
네.
얘는 건조하지 않다는 거잖아요.
아, 그렇죠. 얘는 이 복사기이기 때문에, 예, 건조하지가 않고 고-, 태우지 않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예.
공기 자체를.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예, 상쾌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전기적인 부분들 좀 다 살펴봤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소개해 주실 게 하체 부분인데.
뭐 노지가 됐던 산, 강, 뭐 많이 다니지 않습니까?
아, 하체죠, 하체.
다니다 보니까 또 서해대교도 넘어야 되고 그래서, 예.
예. 음, 서해대교.
<laughs> 강풍.
<laughs> 아, 서해대교에서 일이 많았죠, <laughs> 사실.
네. 네. 보통 캠핑 가신 분들이 서해대교에서 식은땀들을 많이 흘리셨죠.
예. 맞아.
네.
예.
그래서 일단 노링이 없어야 되고요.
맞습니다.
차가, 그 다음에 또 차가 뭐 일 년 타고 말 것도 아니고 이 비싼 돈 들여가지고 오래 타셔야 되기 때문에 향후 몇 년 지나더라도 또 하체가 더, 또 튼튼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맞아요. 예. 맞습니다. 네.
네.
어, 얘는 지금 저희 에이씨 에어컨 있지 않습니까?
네, 네네.
실외기입니다. 어, 외부 실외기를, 예, 제가 브라켓을 만들어 가지고, 네, 하체에다 지금 보강해 놓은 겁니다.
아,
이 스텐, 어, 스텐으로 된 물통, 아, 오스톤이죠? 어, 오스톤의 듀얼 통이, 어, 화장실 쪽, 그 다음에 싱크대 쪽, 예, 양쪽으로 지금 두 개가 작-, 그, 적용되어 있고요.
아, 듀얼 오스통. 음, 이게 그럼 몇 리터짜리예요, 각각?
칠십, 각 칠십짜리입니다. 칠십 리터.
칠십, 칠십?
네네.
아, 그럼 청수통은요, 대표님?
청수는 이백 리터입니다.
이백 리터.
네.
네.
이백 리터가 여기에 이제, 어, 가로로 지금 설치되어 있죠.
가로로.
네.
예, 예. 그 위에도 보니까 여기 outrigger가 돼 있네요, 여기도.
네, 아웃리거가 저희가 지금 보통 기존의 캠핑카들은 여기까지를 늘렸었어요. 근데 저희는 좀 더 뒤축까지 좀 늘렸거든요.
아, 서브프레임.
네, 프레임을 더 뒤에다가, 예, 프레임을 늘려서 outrigger를 최대한 뒤쪽으로 하중을 받을 수 있도록 outrigger도 기본 옵션에 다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아, 아, 예, 예.
네.
음,
프레임 연장들을 다 이렇게 꼼꼼하게 칸칸, 예, 칸칸이 다 연결을 해 놓은 겁니다.
음, 다 각관으로, 그죠?
네, 각관으로 해가지고, 네, 다 연결을 했고요.
돼가지고, 아,
코일 스프링이, 예, 고정을 해 놓은 겁니다. 이게 특허받은 제품인데, 이게 코일 스프링 되어 있고요.
네.
그 다음에 노링 방지했던 우레탄 부싱, 네, 판스프링에다 우레탄 부싱이 들어가 있고요.
판스프링에다, 에다가.
그 다음에 쇼바, 네, 유압 쇼바가, 예, 앞, 사, 앞에 두 개, 뒤에 두 개, 네 개가 지금 다 교체가 됐고요.
아, 쇼바. 음, 네네.
바퀴와 바퀴 사이에 복륜인데 허브 스페이스를 오십 밀리미터, 양쪽 백, 예, 합이 백, 백이죠. 네, 오십씩, 오십씩 이렇게 해놓은 겁니다. 이 부분은 지금 디 투가 설치되어 있는 겁니다. 이게 침상 쪽이죠.
디 파이브는 어느 쪽에 있어요?
아, 디 파이브는 앞쪽에 있습니다. 앞에 보여드릴게요.
아, 예, 예. 네네.
안쪽에서 보셨죠?
그렇죠.
네네. 그 디 파이브 외부 지금 소음기, 네, 배관 설치한 부분입니다.
네네.
이것도 다 각관이 이렇게 다 연결이 돼 있죠. 네. 네, 이쪽은 전동 발판이 지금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지금 저희가 기본으로 다 들어가 있는 겁니다.
이 정도는 기본으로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다른 경쟁 업체들도.
그렇죠. 예전에는 이 정도 하려면은 다 추가 요금을 냈어야 되는데, 저희들이 지금 리프트 시설도 해놓고 제일 먼저 신경 썼던 게 이 부분이에요.
맞아요. 예. 우리 엑스 세븐 차량.
네.
그래서 얼마입니까, 대표님?
저희 부가세 포함해서 팔천백입니다.
팔천백이요?
네.
개소세는 별도겠네요.
네. 캠핑카들 보면은 뭐 일 톤차 베이스들이 어, 뭐 일억이, 어, 깜짝 놀랐어요. 저희가. 그래서 제가, 그래서 저희가 너무 싸게 받는 거 아닌가라고 해서 우리 직원하고 한번 고민을 해봤어요.
일억까지 가더라고, 진짜. 어,
야, 이게 왜 이렇게 싸지? 우리가?
음, 음.
우리가 문제가 있는 거야? 아니면 저들이 문제가 있는 거야? 이렇게 고민을 했었는데, 회사마다 다야 장단점이 있겠죠.
어, 예, 예. 장단이 있겠죠.
장단, 장단점이 있는데, 봉고를 또 저희가 그 쓰고 있잖아요.
예. 예, 예.
봉고 중에 이 프리미엄급이에요.
아, 차가, 베이스가.
어, 풀 옵션, 옵션이, 그래서 저 보통 그 스마트급 쓰고 그 차액을 또 이렇게 하신 분도 있는데, 아예 저는 그냥 이 안전을 위주로 하다 보니까 뭐 크루즈 컨트롤이라든가 충돌 방지, 차선 이탈 이런 옵션이 다 들어가 있는 프리미엄 등급으로 아예 그냥 차 베이스 차량으로 쓰고 있죠.
아, 스마트급 쓰는 데 많이. 그렇지. 음. 아, 우리 미스터 캠퍼에서 제작하고 있는 엑스 세븐 토대로 해서 전기, 그 다음에 하체, 설비, 내부 관련되어 있는 편의시설들, 이런 부분들 대표님께 진짜 진솔한 말씀을 한번 싹 들어봤습니다, 대표님.
네. 네네, 감사합니다.
네, 예, 앞으로 예, 진짜 좀 더 발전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대표님.
좋게 봐주셔서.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